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칠월 첫 번째 주말인 오늘 도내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속초가 삼십삼 점 사 도로 가장 높았고 강릉 삼십이 점 이, 춘천 삼십이 점 일, 원주 삼십일 점 오, 삼척 삼십 점 사 도로 찜통더위가 계속됐습니다. 폭염이 계속되자 시가지 거리는 대부분 한산한 모습을 보였고 동해안 해변과 산간 계곡에 피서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기상청은 무더위가 내일까지 계속되다가 장마 전선이 북상하면서 내일 밤부터 비가 내리고 더위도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난 사 일부터 춘천에서는 전 세계 태권도인의 잔치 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겨루기와 경연 등 정통 태권도 종목뿐 아니라 화려한 태권 갈라쇼가 이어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우렁찬 기합 소리에 이어지는 화려한 발차기. 전 세계 태권도인의 축제인 이천십삼 춘천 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가 절정에 치닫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중국 등 세계 육 대륙 오십여 개 국가에서 선수와 임원 삼천여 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태권도 종주국의 위상을 재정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춘천시를 전 세계의 종주국인 태권도의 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하기 위해서 이 대회가 시작이 됐고.
겨루기와 경연, 띠별 겨루기 세 종목에 출전한 선수들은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태권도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태권도인이라면 누구나 출전이 가능한 오픈대회이지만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도 우승 기회를 놓칠 수 없는 꿈의 무대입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어, 즐기는 것도 중요하고 또 게임에 임할 때는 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춘천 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는 피겨 스케이팅과 리듬 체조나 볼 수 있는 갈라쇼가 특별 무대로 마련됐습니다. 다소 딱딱할 수 있는 겨루기와 품새, 격파 동작을 음악과 춤, 뮤지컬 등 예술적인 공연 작품으로 재구성한 태권도 갈라쇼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I think the show is very good. It's very interesting for people who likes Taekwondo.
한편 이번 춘천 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는 휴일인 내일까지 춘천 호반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기입니다.
정선군이 아리랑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계기로 다양한 홍보 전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시문화공연센터를 건립하고 외국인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최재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일 장날마다 막이 오르는 정선 아리랑 창극입니다. 향토색 짙은 이야기와 아라리 가락이 어우러져 정선 관광의 대표 상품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무대가 좁고 객석도 적어 아라리의 감흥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선군이 아리랑 전시문화공연센터를 건립하는 것도 이런 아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정선 아리랑을 넘어서 세계 속의 한민족 아리랑의 본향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정선 아리랑 전시공연센터에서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만 짓는 게 아닙니다. 국립국악원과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공연과 교육, 체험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해마다 시월에 열리는 아리랑제도 대한민국 아리랑 대축제로 확대 개편해 전시 공연과 함께 이론적인 토대를 강화합니다.
국내에 있는 그 주요 모든 아리랑을 이제 초청해서 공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외국에 있는 일본, 러시아, 중국을 비롯해서 관계자를 초청해서 학술 토론회도 하고 공연도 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청소년과 외국인을 위한 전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아리랑 가사의 기네스북 등재도 추진합니다. 아리랑의 고장 정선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계기로 유무형의 저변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재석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지방공약 이행 계획에 강원도 에스오씨 사업이 대거 배제된 데 대해 도내 여야가 엇갈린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새누리당 강원도당은 동서고속화철도는 사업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타당성이 낮은 경우에도 사업의 효율성과 지역 균형 발전에 기초한 대안을 강구하기로 결정했다며 공약 폐기는 아니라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강원도당은 박근혜 대통령이 강원도를 수차례 방문하며 동서 고속철 등 에스오씨 공약으로 강원도 발전을 약속했지만 돌아온 것은 부도수표뿐이라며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강원도민들과의 최소한의 신뢰마저 저버렸다고 비난했습니다. 관동대와 상지대가 사학연금 교직원 부담금을 교비로 대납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관동대가 지난 이천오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팔 년 동안 학생 등록금 이십이억 칠천여만 원으로 교직원 보험료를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상지대도 지난 이천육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등록금으로 교직원 보험료 이십억 이천여만 원을 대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지난 삼 일 사립대 서른아홉 곳의 대납 사실을 공개하면서 명단을 밝히지 않다가 비판이 일자 뒤늦게 대학 명단과 금액을 공개해 빈축을 샀습니다.
서울시가 횡성의 폐교를 활용해 조성한 횡성 별빛마을 서울 캠핑장이 개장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캠핑장에서 지역 인사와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장식을 갖고 이른바 폐교 캠핑장을 통한 강원도와의 상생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칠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인 캠핑장은 텐트장 스무 동과 세 개 교실, 화장실, 취사장 등을 갖추고 있으며 개장 전 이미 주말과 마지막 주 예약이 끝난 상태입니다. 일본인 관광객 오백여 명이 크루즈 관광선 니폰 마루호를 타고 오늘 오전 속초항에 입항해 속초와 강릉 일대를 관광했습니다. 일본인 관광객들은 속초 관광 수산시장과 설악산을 둘러보고 강릉 관노 가면극 관람과 낙산사 투어까지 마친 뒤 오후 다섯 시쯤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떠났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